안녕하세요. 컨테이너스토어 방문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상품은 중고 수세식 화장실입니다. 사이즈는 3m x 4.5m. 공사 현장에서 사용했던 상품입니다. 저렴하게 재고 처분하오니 필요하시면 빠른 구매 결정 부탁드립니다. 외부 페인트 도색 완료. 내부는 일부 청소 필요합니다. 남자칸 화장실 내부 구경하세요. 세면대와 에어컨 있어요. 좌변기 3개와 남자 소변기 2개가 있어요. 좌변기 3개 중 1개는 대형 물통이 있어요. 수도 연결할 수 없는 공사 현장에 사용이 편리합니다. 여자칸 화장실 구경하세요. 세면대가 있고 좌변기 한 칸 있습니다. 중고 거래 특성상 교환 및 반품 불가. 직접 오셔서 보시고 구매 결정하세요. 감사합니다.